안녕하세요. 카드로 상품권 구매를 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셨던 분들에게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바다핀에서 컬처랜드 문화 상품권을 신용카드로 간단하게 사는 법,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립니다. 핵심은 세 줄입니다. 카드 결제, 핀 즉시 발급, 컬처랜드 충전. 이 흐름만 알면 컬처랜드 상품권 구매가 훨씬 편해집니다. 먼저 바다핀 홈페이지에 접속하고 로그인 또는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. 이후 화면 상단 컬처랜드 상품권을 선택합니다. 1만, 3만, 5만 등 원하는 권종을 고릅니다. 결제하실 때 결제수단 신용카드를 선택해서 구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결제가 끝나면 마이페이지에서 즉시 컬처랜드 핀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멈추지 말고 다음 단계로 컬처랜드 접속 후 상단의 핀번호 충전 메뉴로 이동! 방금 구매한 핀번호를 입력 후 컬처캐시로 전환, 게임이나 웹툰 음원 사이트 등 원하는 곳에서 컬처캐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결제하시기 전 가장 중요한 건 세 가지만 확인하면 됩니다. 첫째, 사업자 정보와 고객센터가 공개된 곳인지 확인. 둘째, 반품, 환불 규정, 구매 전 꼭 확인. 셋째, 상품권. 핀번호는 즉시 충전해 분실, 유출 위험 차단. 끝으로 바다핀에서는 컬처랜드 상품권 외에도 넥슨카드, 구글 기프트카드, 틴캐시 등 다양한 상품권을 할인해서 판매 중입니다. 상품권 할인이나 신용카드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바다핀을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